오, 오랜만에 본다. 어? 자, 여러분, 할로윈 데이가 또다시 돌아왔네요. 어? 전리품상 바로 줬어? 이게 뭐야? 크라켄? 제야사 이렇게 나와요? 어우, 극혐. 뭐 나오니 혹시? 그럴 리 없지. 그렇지? 그렇지, 그럴 리 없지. 바로 여러분 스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바 안 나왔네요. 혹시나 뭐 하이라이트 감정 표현 없죠? 겐지 도 없네요. 둠피스트 당연히 없고요. 라인하르트 예전에 나왔던 거네. 없죠? 로드호그. 로드호그도 예전에 나왔던 그대로네요. 루시오 없고요. 리퍼. 오? 아 진짜. 아니 뭐야. 아니 무슨 마인보우도 아니고 이게 뭐야 이거 셀이야 이거? 아니 이거 좀 멋지게 좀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좀 그렇다 우리 리퍼 형님한테. 이전에도 무슨 호박 대가리 끼웠다가 <laughs> 이분이 이게 드라큘라라고? 아 그래요. 리퍼 새로 나온 스킨. 네, 뭐 없네요. 맥크리. 맥크리도 오? 오? 오, 맥크리 느낌 있는데? 맥크리? 와, 반헬싱. 오, 맥크리 좀 까리하다. 오, 이거 합격. 맥크리 좀 가지고 싶네요. 메르시. 원래 있던 거죠. 여러분 감정 표현이나 이런 거 나온 건 없나? 메이. 강시. 아! 아, 메이 진짜 귀엽다. 메이 진짜 귀엽다. 이거 드라큘라처럼 지금 송곳니 보이죠 여러분? 지금 딱 두 개 튀어나온 거 메이고요. 바스티온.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?
승리 포즈 있다고요? 솜브라. 불멸자 이게 있던 거고 안 나왔네요. 솜브라 안 나왔네요. 감정 표현? 승리 포즈? 에이, 시메트라. 흡혈귀? 오! 어디서 많이 봤는데? 혹시 캐리건, 스타크래프트 캐리건 아니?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? 오, 화려한데 이거? 나 리퍼 빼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리퍼 빼고는. 아나. 오! 잭 스패로? 오, 괜찮은데 이거? 오, 괜찮다 이거. 아나 이거 괜찮네요. 아나. 그리고 오리사 없고, 위도우메이커. 위도우도 없네요. 윈스타. 윈스타 뭐 나온 거 없나? 어? 뭐 원래 있었나요 이거? 원래 있었나? 새로 나온 거 아닌가? 좀 귀엽네.
휴스턴, 문제가 아니요.
있던 거예요? 아, 죄송합니다. 완전 80년대. 아, 자리야한테 왜 그러냐? 아, 자리야한테 왜 그래? 아, 블리자드, 아, 이상한 거 아니야? 아니 자리야한테 왜 그래? 자리야 일단 <laughs> 꼴도 보기 싫고요. 정크랫. 아, 그대로네요. 정슈켄타이. 제냐타. 아, 이거 이름은 이교도인데 제가 볼 때 약간 크라켄? 그런 느낌 나지 않아요, 여러분? 이 뭐 무슨 하여튼 뭐 괴물 역할로 좀 본 것 같은데?
별로네요 좀. 네. 뭐라고? 메이 강시 점프하는 게 나왔다고? 어? 아! <laughs> 미치겠다 메이야. 아. 왜 이렇게 귀엽냐? 어? 일단 메이 합격. 토르비욘. 나왔네? 약간 드워프 전사 같은데? 반지의 제왕에서 본 사람 같은데요 이거? 구면인 것 같아. 반지의 제왕에서 본 분이 다시 이거. 나만 그런가? 바이킹. 뭐 새로 나온 게
힘들게 일한 보람이 있군. 이거.
홈런. 오, 그거만 나온 것 같아요. 트레이서. 아니 뭐 트레이서가 거기에 어울리는 애는 아니죠. 나 스킨 바꿔. 들어온 김에 스킨 바꿔야겠다. 바꿀 것도 없네. 여기 써야겠다. 파라! 파라도 이전 거 그대로네요. 한조 있나? 산타? 아니 아니야. 아니야. 어? 악마? 아, 있었던 거지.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네요. 그래도 제가 볼 때 맥크리 멋져요. 맥크리. 오늘 저녁에 상자깡 하겠습니다 여러분. 5만원치 상자깡. 맥크리랑 아나가 좀 인상에 남네요. 아나랑 맥크리를 좀 가지고 싶다. 두 개 다 자주 하는 캐릭터인데. 아나 멋지다. 자, 여러분 스킨은 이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